4장 1절에서 5절 말씀, 은혜 받을 제목은 작은 일에 충성하자입니다. 그리스도 일꾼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우리는 주인에게 대한 충성이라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보게 되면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이란 믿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처럼 진실한 것은 나 자신과 내 것만을 위한 충성보다는 남과 남의 것을 더 소중히 여기지도 않은 그런 충성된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구할 것은 충성했기 때문에 그 충성 속에서 내가 할 일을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을 깨닫고 갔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있다는 사실은 우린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큰 일을 잘하고 하면서도 작은 일에 소홀히 여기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소한 작은 일에는 진실하지 못하면서 그것을 결단코 내가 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너무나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한 자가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보게 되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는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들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와 은밀하게 하는 기도로 참된 기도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찾고 찾아서 부르짖을 때 그것이 응답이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듣고 응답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만남을 인하여 그것을 복된 삶을 알고 우리가 예수를 만났을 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안다면서도 행함이 없다라면은 그건 거짓 선지자일 뿐이고 하나님을 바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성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안에서 더 열심으로 내가 맡은 직분 잘 감당하면서 충실하게 일했을 때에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게 먼저 내 안에 누가 와 계시냐? 성령님이 먼저 내 안에 와 계셔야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는데 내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할 수 있겠습니까? 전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내가 은혜를 받고 성령님이 임하시게 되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재미가 있고 즐겁고 작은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는 그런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서 바르고 진된 마음을 가지고 항상 말씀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